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골로새서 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기도는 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입 밖으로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의 심령을 읽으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일하고 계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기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 기도의 동역자들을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비록 감옥에 매여 있지만 이 매여 있는 삶 가운데 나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들을 찾고 있다. 함께 기도하며 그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실제로 감옥에 매임을 당하였습니다. 또한 어쩌면 이 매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매임을 당했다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내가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가 기도해 줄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 내가 기도해 줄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어쩌면 또한 전도의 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기도해 줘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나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한번 주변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5절 말씀, 외인에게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그리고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예수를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어려운 일이고 때로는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외인들에게 행할 때 그들에게 쓰고자 있는 시간들을 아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 정말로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은혜의 말들을 오고 갈 수 있도록 지혜를 사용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만들어갑니다. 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저런 분이라고 하는 것을 상상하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상상하게 만드는 매개체로서, 그 하나님을 아름답게 만드는 매개체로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야 돼요. 말 한마디라도, 그리고 보여지는 행동 하나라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내가 기도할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지 고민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를 세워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그 사람을 위해 기꺼이 달려가 기도해 줄 줄 아는 넉넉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내 삶을 통하여서 보여지는 하나님이 증거될 수 있도록 내 말과 내 행동이 정말 그리스도의 삶을 쫓아가는 말과 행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의 과정 중에서 회복의 놀라운 손길을 기다리며 간구하는 소중한 영혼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어서 오늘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